오늘은 마가복음 6장 45절에서 56절 본문으로 아침 메시지 나누겠습니다. 먼저 45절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 이상을 먹이신 오병이어의 사건 이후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성공의 자리와 성취의 자리에 머무르게 하지 아니하시고 바로 또 다른 사명의 자리로 보내셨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배 타고 건너편 벳새다라는 마을로 제자들을 보내셨는데 예수님의 그 명령에 순종해서 제자들이 배를 타고 항해를 시작했지만 이내 원치 않는 그런 거센 바람에 부딪혀서 심한 고난을 받아야 하는 상황 가운데 처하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은 목숨의 그 위태로움을 경험해야만 하는 그런 급박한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된 것입니다. 인정하기 싫고 그리고 달갑지 않은 이런 제자들에게 나타난 이 역경과 이 고난. 근데 우리에게 주는 위로는 이것이 바로 우연이 아니라 주님의 계획 가운데 일어난 일이라는 것이 큰 위로인 것입니다. 45절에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셨다. 우리의 그런 고난의 그런 한복판에 주님의 섭리가 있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은 큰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이끄실 때에 우발적으로 이끄시지 않는다라는 것을 이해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비록 그 상황이 절박하고 심지어는 제자들이 그 직면했던 상황과 같이 목숨의 위태로움까지 그런 느껴야 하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런 모든 그런 역경의 상황은 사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상황이요, 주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셔야만 하는, 이루어내셔야만 하는 그런 뜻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허락하신 상황이라는 것. 주님은 철저히 우리를 계획 가운데 인도하신다라는 이 대목이 우리에게 또한 소망과 위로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그렇게 바다 위에서 고통을 겪고 있을 때에 46절 이하에 보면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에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여기서 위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그 고난을 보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보고 계신 것이 아니라 주님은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셨고, 그리고 제자들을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결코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역경이 있어도 그것 가운데 주님의 뜻이 있고 주님이 정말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그 사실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밤 사경쯤에 그렇게 고통받고 있는 제자들에게 바다 위로 걸어서 오시게 됩니다. 자, 바다 위로 걸어서 오셨다라는 이 대목은 주님께서 신비한 능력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다라는 것을 말하기 위함이 아니라 주님의 존재가 누구이신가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대목인 것입니다. 주님이 어떤 분인가를 상고하도록 만드는 대목인 것이죠. 주님은 인간이 살고 있는 자연 법칙에 매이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이 보여주기를 원하는 것은 그분의 존재 자체가 어떤 분인지를 보여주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십니까? 태초에 세상을 창조하신 삼위 하나님 가운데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는데 함께하신, 그러니까 그분의 말씀으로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그분은 모든 자연 법칙의 창조자이시지 자연 법칙에 매이거나 명령을 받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자연을 향해서 또는 영계를 향해서 명령을 내리시는 분이시지 그분의 스탠스는 피조물이 아니라 창조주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법이 있다 하나 우리 주님은 세상의 법에 매이는 분이 아니십니다. 왜입니까? 그분 자체가 율법의 수여자이시기 때문입니다. 법 위의 법, 하나님의 법을 제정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인간의, 물론 우리가 사는 사회의 그 법도 존중해야 되지만 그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이 될 때에 우리는 세상의 법, 세상의 그런 권세를 두려워하기보다 주님을 두려워해야 되고 주님의 계명을 우선순위에 둘 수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 대목이 보여주는 것은 주님은 세상을 초월하시는 분이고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시고 만물이 그의 통치와 주권 아래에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그는 성자 하나님이시다. 그는 이 땅 위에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49절 이하에 보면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이라 하여 소리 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 졌음이러라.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시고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실 때 바람이 그치는 것을 보고 제자들은 심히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이분이 과연 누구이시길래? 그러나 오늘 성경이 증언하기를 그들이 그렇게 의구심을 가졌던 것은 그들의 마음이 둔탁하여졌기 때문이다, 경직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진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둔함이 얼마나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하게 만들어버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무지하게 만들어버리는지 우리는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둔하여졌다. 여기서 주는 한두 가지의 교훈은 무엇이냐면, 첫째는 인간의 마음이 얼마나 빨리 경직되는가를 우리가 경각심을 두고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제자들이 이렇게 마음이 둔해진 타이밍이 언제입니까? 바로 오래전 이야기도 아니고 바로 직전에 예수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축사하셔서 5,000명 이상 먹이시는 그런 역사를 경험한 이후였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큰 기적을 경험해도 인간이 무시로 깨어있지 못하면 얼마나 그 마음이 쉽게 경직되고 둔탁해지고 영적으로 눈이 감겨버리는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누구든지, 우리 중에 누구든지 나는 영적으로 늘 영민하다라고 그렇게 자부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인간이 바로 어제의 기적을 잃어버리고 어제의 주님의 역사하심을 잃어버리고 나와 동행하셨던 어제의 그런 사건들을 잃어버리고 오늘은 육적으로 반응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저와 여러분입니다. 인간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우리의 그 죄의 본성이 얼마나 우리를 빠르게 부패시킬 수 있고 영적으로 둔감하게 만들 수 있는지 이 대목을 통해서 우리는 영적인 경각심을 가지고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1년 전에 받은 은혜, 그리고 지난 주일에 받은 은혜, 엊그저께 받았던 은혜, 그것을 통해서 내가 깨어있다라고 생각하고 모든 상황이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가 깨어있기 때문에 나는 뭐든지 잘 대처할 수 있어 라고 자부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허락하신 영적인 법칙은 우리로 하여금 한순간도 영적으로 게을러질 수 있도록 그렇게 허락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제 새벽에 여러분들이 큰 은혜를 체험했어도 오늘 이 순간은 여러분들의 마음이 굳어져 있을 수도 있고 닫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 여러분들 깨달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한번 실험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은혜의 자리에서 기도에 충만해졌을 때 마음이 온화해지고 영민해지고 나서 바로 그 기도의 자리를 박차고 일어서서 집에 가는 동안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단단해지고 그렇게 미련해집니까? 그것이 인간의 마음이라고요. 결코 우리가 늘 나는 영민하다, 나는 깨어있는 사람이다, 그렇게 속단하고 스스로를 자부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늘 주님 앞에 겸비해져야 되는 것이죠. 또 하나의 교훈은 마음이 둔해지면 일하시는 주님이 보이지 않고 벌어지고 있는 현상만 크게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둔해지게 되면 주님이 지금 물 위로 걸어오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영적으로 둔탁해질 수밖에 없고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을 신뢰해도 좋을 이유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불평해도 좋을 이유, 원망해도 좋을 이유, 두려워해도 좋을 이유만이 너무나도 잘 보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경직되지 않게 관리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경직되지 않게 관리할 수 있는가? 그것은 바로 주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보여주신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46절에 보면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을 것입니다. 주님은 자신이 베풀어 주신 그 기적 자체에 머물러 계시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주님은 오늘 맛본 성공에 머물러 있지 않고 바로 다음 사역을 위해서 깨어 계셨던 것입니다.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온전히 그리고 또 새로운 능력을 공급받아서 이제 인류 구속을 위해서 또 다른 사명을 감당하실 수 있도록 스스로를 갖추시고 그렇게 겸비하게 그렇게 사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마음이 경직되지 않는 길은 무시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탁월하고 좋은 길인 것입니다. 우리가 사모해야 되는 것은 주님과의 연합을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추구하고 주님을 따라가는 삶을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것이죠. 마치 쇠와 불이 이렇게 쇠를 불 속에 담궈서 오랫동안 두면은 쇠가 시뻘겋게 달궈져 쇠와 불이 한 몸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마치 그것처럼 우리가 성령 안에 거할 때 모든 순간에 무시로 기도하며 성령 안에 거하게 될 때 우리의 마음은 주님과의 연합을 지켜나갈 수 있게 되고 영적인 활력을 계속해서 지켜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 안에 거할 때에 우리가 성령 안에서 주님과의 온전한 연합을 추구하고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의 그런 경직됨을 다스려 나가고 영적인 영민함을 추구해 나가게 될 때에 그때는 우리의 생각이 변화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눈에 보이는 환경보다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섭리를 바라볼 수 있게 되고, 근심보다 주님을 신뢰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게 되고, 그리고 절망에 붙잡히기보다 주님이 이루실 일들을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시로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어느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24시간 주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삶을 꿈꿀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마음이 경직되지 않게 되는 길은 경험을 마음에 심는 것입니다. 어제의 오병이어의 사건을 경험하고 제자들은 그것을 마음에 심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승리감 자체에 도취되어 있고 그 현상 자체에 도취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건이 지나가고 나면 금세 마음이 둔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기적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경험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냐면 그 경험을 영적인 지식으로 환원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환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경험을 마음에 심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 역사하시는 주님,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주님, 지금도 여전히 일하시는 주님. 그래서 이전의 경험을 통해서 그것이 우리에게 영적인 진리로서 우리의 마음에 심겨질 수 있도록 그렇게 각인시켜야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마음이 경직되지 않게 하려면 모든 상황을 주께 맡겨드리는 자세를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철저하게 훈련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런 그런 사건들을 실패를 거듭하고 이 연약함에 넘어지는 것을 거듭하면서 배우게 될 때에 우리는 비로소 우리의 눈에 보이는 상황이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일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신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상황을 눈에 보이는 것들을 따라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상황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될 수 있다면 지금 당장 마음이 굳어지고 잘 눈에 주님의 일하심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훈련에 의해서 우리는 강한 믿음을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직접적으로 주님의 일하심이 보이지 않아도 여전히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주님을 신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상황에 대비하는 훈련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당장에 보이지 않아도, 당장에 내 마음이 확 열리지 않아도 경험에 의해서 축적된 그러한 진리를 우리는 이용하고 믿음을 활용해서 주님이 일하고 계시면 신뢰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또 우리는 무시로 기도함을 통해서 성령님과의 깊은 그 마찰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고, 또다시 우리의 어두운 눈이 밝아지고 절망 가운데 소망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들로 빚어지게 된다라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고난의 한복판으로 밀어넣으신 목적이었다라는 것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고난의 한복판으로 밀어넣으시는 목적이 있습니다. 무언가 어떤 죄를 해결받기를 원하시고, 완전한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시고, 버려야 할 것은 버리고 또 새로운 것을 배우기를 원하시고 철저히 기도의 사람으로 빚어지기를 원하시는데, 여러분들이 그 선하신 주님의 뜻과 목적에 대해서 전혀 관심을 갖지 않고 그 고난에 그냥 막연하게 그렇게 버티고만 있다면 여러분들은 영적으로 많은 것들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반드시 고난은 우리를 성숙하게 만들고 어떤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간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고 배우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을 고난에 두신 그 뜻이 무엇인지 거기에 목적을 가지고 주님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무언가 배우기를 원하고 훈련되어지기를 원한다라는 것. 그래서 끊임없이 성령님을 의지해서 주님 앞에 질문하고 또 기도함으로 정말 주님과의 온전한 연합을 이루어서 어떤 역경 가운데서도 선하신 주님의 말씀으로 상황을 판단하고 그리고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장성한 분량으로 여러분들 자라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